All the colors come back so bright. Wish I could keep you in black and white. Sorta like a picture in a drawer I don't wanna look at anymore, but it's too hard to ignore that I'll never not feel like yours. Holding on to someone new's the only time I feel like I'm still holding on to you. It's like an
이월 말까지네. 무조건.
다다음 주 무조건.
무조건.
웬만하면.
피자에다가
진, 아 진짜로 직접 대봤는데 한 마디가 다 짧아 이렇게. 그래서 새끼손가락이 요만해.
그 식세기 내부 보는 느낌이야.
진짜. 오.
그죠? 여기네. 응. 아, 이제 각각?
새끼 몇 개 안 왔지? <laughs> 어디까지 잡아두자. 하이파이. 어, 성의 없다. 하이파이.
그렇지.
옳지. 후이. 옳지. 여보, 충성.
아,
옳지.
디저트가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그냥 시켜 먹지? 사실 처음 먹어보지? 요거 근데 뭐 이렇게 맛있겠어?
와, 잘 먹을게요. 양도 되게 많은 거 아니야, 이거? 한 컵에. 우와, 대박이다. 족발? Oh my god. 우와. 와, 이렇게 사람이 많아? 진짜 진짜.
야, 뭐 먹고 싶어?
아. 우와, 이런 것도 있는데?
어.
<laughs> 아니, 월미도 아니야. 무슨 아파트 행사에서 이런 거래? 와, 신기해. 여보, 너무 높이 올라가. 내가 그래서 이거 어린이 바이킹인데, 막, 아, 이건 괜찮겠지 하고 탔다가 엄청 무서웠다니까, 이거.
하나도 안 무서워. 오.
우와.
여보 물.
그냥 먹자. 응.
이거
어, 이거 근데 안
우와.
보기 좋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짱 꽂아보려고.
하나.
응.
에? 김밀리? 너 거 아니거든?
오. 뭐야, 그거? 쭈꾸미야?
응?
낙지?
응?
이거 오징어.
아, 오징어야? <laughs> 다 틀렸어.
쭈꾸미 낙지 다 나왔어.
응? 김엘리? 엘리도 엘리도 같이 놀아. <laughs> 아니, 왜 파전을 붙이고 계세요?
저요? 출장 요리
<laughs> 어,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
진짜 맛있겠지?
어, 그리고 냄새가 장난 아니야.
맛있을 거야.
대박이네. 아. 남의 주방에서.
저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하네.
<laughs>
진짜 맛있는 냄새 나는 거지?
너무 맛있겠다.
색깔 죽이지.
어, 대박.
젓가락이 몇 개 부족하지?
맛있다고 하면.
근데 진짜로 맛있어. 아니야, 너 기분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야.
음.
진짜로 맛있어.
그래? 아, 그럼 다행인데.
앞으로도 더 분발 저기 말해.
아니 왜냐면 파전 못하는 사람은 이거 이거 반죽을 많이 넣잖아. 그 잘못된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건강해.
어휴, 야야.
건강해. 건강하게.
자기도 막
야, 이거 가서 먹어, 이 자식아.
표정 뭐야?
이제 이제 건식은
<laughs> 눈빛이 넘어오기 전에는 지가 먹, 먹을라 그랬어.
아니, 건식만 주고 습식은.
<laughs> 근데 지금 사랑이 오니까. 멜리. 떠나간 후에.
행복정이라고 해야지. 홍삼 너 아픈 거 없지라고 해야지. 홍삼이라 아픈 거. 남은 한 해를 저기 거시기하게 보내고 이십육 년을 잘 거시기하게 합시다.
행복하다.
행복하자.
근데 깨지면 어디다 버려?
날씨 진짜 미쳤어.
예쁘다.
<laughs> 와, 왜 이렇게 이뻐. 신촌 설렁탕. 초장 넓네. 감사합니다.
어.
연대면.
<laughs> 근데 막 지나갈 때 시선이 지금 <laughs> 웃겨.
우리는 이 층 가자.
어. 어, 그래, 가 있던지, 그러면.
왜?
팥빙수 사.
아, 뭐야, 이거. 귀여워. 쓰진 않겠지만.
한다, 수진아.
수진이 그냥 종류별로 다 담는 거야?
제발.
맛있겠는데? 어, 여보 슈크림빵.
슈크림 못 참지.
어, 이런 거 맛있는데?
구천 원이래.
우리는 저거 잠봉베로 할까?
그래.
그냥 하나하나 해서 먹으면 돼.
어, 종류별로 해서.
이거 무슨, 무슨 그릇이지?
어? 이거?
네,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야채, 야채
야채 고로케. 아, 근데 진짜 저렴한 거다.
어, 그죠.
이천삼백 원. 아니, 진짜 여보, 이거 삼천오백 원이야. 치아바타.
어? 이런 게 맛있지 않나?
아, 이건 너무 배부를 것 같고.
얘는 왜 안 먹는 거야?
얘는 그래도 뭔가 가벼워 보이지 않아? 사갈까? 모닝빵 하나? 오, 삼천 원. 응.
앞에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진짜 오늘 여보 하늘이 너무 예뻐가지고 풍경이 동상이몽이네.
아, 근데 너무 덥다, 오늘, 그죠?
<laughs> 그저 더운 사람. 예뻐서 좋은 사람. 홈카페다.
다 아니세요,
그럴 것 같아.
아니야, 밑에, 밑에.
이거 되게 유명한 거잖아. 진짜 크다, 근데.
이게 뭐야?
약간, 약간 무서운데?
이게 보문산대야.
약간 무서운데, 약간?
어?
이거 저번에 못 먹었었어.
왜?
품절이었어가지고.
음.
빵 파티 진짜. 뺨 때린다.
나 입을 왜 겠어?
아, 이걸 왜, 나, 왜 내렸지?
헤리티지구만.
헤리티지 하지 마.
대전의 헤리티지 폭파.
대전 헤리티지 먹고 있어.
자, 이게 오리지널. 자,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수박.
그래서 갔는데 거기까지 괜찮았지. 돈이 받고 갈 수 있지. 간, 어, 갔는데 이제 도랑이 온 거지.
이왕 이런 김에 마지막 게임도 보고 가면 안 될까?
브론, 브론즈도 못할.
우리 아무것도 모르는데 재밌게 보고.
그런데 얘, 얘는 여기까지.
사랑이 빠빠이.
얘 저 가서 빠빠이 좀 해줘.
어. 저기 써있다. 솔밭 묵집. <laughs> 이거 얼굴 넣어야 돼. 와, 근데 여기 엄청 블루리본 봐.
우창호
대박인데?
야, 뭐 마루로 가라던데 가라던데. 네.
우와.
와, 좋다. 특별석이네, 특별석. 여기야?
아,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오, 완전. 뭔가 더 특별.
목장을 시키려는데 묵무침을 시켰네.
여기.
한자 돌리기.
어, 아, 그러네.
근데 워낙 돈을 잘 버니까 아주
음.
컨셉으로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지 않았어?
여름이랑 어울리는.
응.
아까 말했던 그거다. 딱 그 시원한 끝에 오는 그 딱 짭짤한 짠맛.
짠맛. 와, 진짜 맛있다. 물 여기다 넣고 비벼.
할머니가 꼭 이바, 이 그릇 해주셨어.
우와.
할머니.
맞아, 맞아.
네.
어, 맞아, 맞아.
제대로다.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내가 비벼.
엄청난데?
두 개씩
이게 어떻게 이 인분이야? 장난 아니다. 이거는 묵전. 묵전 처음 먹어본다.
고추장 골라야겠다.
어, 감사합니다. 와.
한다는 거. 연결돼 있고.
무슨 일이야? <laughs> 아, 미쳤나봐.
아, 나 와도
와, 미쳤어.
나도. 나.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나 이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엘리, 어떡해. 아, 말도 안 돼, 이거. 성수야. 우. 날씨잖아. 갑자기 이렇게 막 스컬성, 그치? 아, 많이 했다, 여보. <laughs> 고뇌. 어, 맛있네.
It comes and goes in the blink of an eye. Soon as I swear you've been left behind, all the colors come back so bright. Wish I could keep you in black and white. Sorta like a picture in a drawer I don't wanna look at anymore. But it's too hard to ignore that I'll never not feel like yours. Holding on to someone.